예를 들면 이런 자료는 지금 서귀포시 다른 도서관을 가서도 못 보실 거예요. 급식비가 150원이에요.
150원?
지금 급식비가 8,000원이거든요. 그러면 몇 배가 뛴 거죠?
저는 수포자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젊은 패기로 신속 정확한 팩트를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서귀포시 인턴기자 공무원입니다. 저는 지금 서귀포시 중앙도서관 앞에 나와 있는데요. 많은 시민들이 도서관을 이용하는 모습을 보며 지금이야말로 독서하기 가장 좋은 시기가 아닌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서귀포시에 다양한 도서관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한 분야에 특화된 도서관이 있다는 것 알고 계셨습니까? 이곳은 서귀포시를 비롯하여 제주도와 관련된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간행물, 향토 자료 등을 자유롭게 열람할 수 있는 시청 내 도서관, 행정자료실인데요. 이곳 담당이신 주무관님을 모셔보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서귀포시청 총무과 기록물 통계팀장 성은숙입니다.
서귀포시청 별관 1층에 이렇게 시민들을 위한 행정자료실이 있다는 것을 처음 알았는데요. 간단하게 공간 소개 부탁드립니다.
서귀포시청에 모든 것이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전에 남제주군 자료부터 서귀포시로 통합된 이후에 지금까지, 그 다음에 제주와 관련된 자료, 사삼이라든가 역사문화, 향토 자료들이 다양하게 있고요. 사실 전에는 항상 문이 닫혀 있었고 모빌렉이 이렇게 꽉 채워져 있었어요. 공간을 넓히고 또 앉아서 책을 볼 수 있는 공간하고 자료를 찾을 수 있는 공간들을 많이 찾고, 직원분이 책을 찾아줄 수 있고 안내가 가능하도록 관리자 공간도 만들고 해서 시설을 개선했습니다.
누구나 무료로 이용 가능한 건가요?
열람은 다 가능하시고, 그런데 대출을 하시려면 회원가입을 하셔야 돼요.
회원가입은 어떻게 하나요?
회원가입은 여기 오셔서 신청서 작성을 해주셔도 되고요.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바로 이용이 가능하신데요. 북.서귀포.go.kr로 들어오셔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시설은 시민분들이 많이 이용해 주셔야 빛을 발하겠죠? 많은 이용 부탁드린다는 의미로 시민분들께 영상편지 부탁드립니다. 저쪽 카메라를 보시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서귀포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좋은 곳이 서귀포시청에 있는 거를 모르셨죠?
Try again.
지금까지 총무과 성은숙 팀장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서귀포의 또 다른 특화 도서관 중의 하나인 아시아 CGI 애니메이션 센터입니다. 바로 만화를 주제로 운영 중인 곳인데요. 담당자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주영상문화산업진흥원 아시아 CGI 애니메이션 센터에서 근무하는 정미정 주임연구원입니다.
애니카페는 어떤 곳인가요?
아시아 CGI 애니메이션 센터 애니카페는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3,000권 정도의 만화책이랑 웹툰 도서들이 구비되어 있고요. 저쪽 뒤로 보시면 오디오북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아니면 여기 카페에서 자유롭게 뭐 개인 공부라든지 독서라든지 뭐 코워킹도 가능하시고요. 남녀노소 누구나 방문하셔서 자유롭게 이용이 가능한 문화 향유 공간입니다.
그러면 이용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평일 오전 9시에서 오후 6시까지 이제 자유롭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점심시간 12시에서 1시까지만 이용이 제한되고, 가끔 저희 자체 행사나 뭐 대관이 있을 경우에는 이제 이용이 제한되는데, 그럴 때는 이제 홈페이지에 미리 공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것만 잘 확인하시면 이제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만화책이 이렇게 많은데요. 혹시 대여해서 갈 수 있을까요?
아쉽게도 저희 만화책은 대여는 불가하고요. 그 대신 여기 오시면 이제 얼마든지 무료로 열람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오셔서 편하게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니카페를 이용하는 서귀포 시민분들께 영상 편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쪽을 보시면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서귀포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아직도 저희 애니카페를 모르시는 서귀포 시민분이 계시나요? 저희 애니카페는 이제 이렇게 만화책도 많이 있고, 이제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또 따뜻하게 이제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많이 많이 소문도 내주시고, 앞으로 만화책도 더 구비할 예정이고 커피도 더 맛있는 걸로 많이 준비할 예정이니까 이제 많은 방문 부탁드리고 여기서 많은 힐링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까지 아시아 CGI 애니메이션 센터 정미정 주임연구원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 가지 분야에 특화된 도서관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렇게 좋은 시설들이 무료로 개방되고 있다고 하니 많은 서귀포 시민분들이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시 인턴기자 공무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피디님, 먼저 가세요. 전 오늘 김새로이 만나고 가겠습니다.